12.3 내란 1년, 내란 외환 수괴 윤석열의 해괴망측한 입장문, 윤 어게인에 올인하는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와 소속 의원들을 보며 깊은 분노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국민 앞에 엎드려 사죄해도 모자랄 윤석열이 뻔뻔하게도 자기 합리화와 적반하장을 늘어놓았습니다. 특히 윤석열이 선관위의 공정성과 북의 지령을 운운하는 대목에서는 기가 찹니다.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더 기가 막히는 것은 윤석열의 궤변과 망언을 그대로 받아들여 재창, 삼창 반복하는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와 그 소속 의원들의 행태입니다. MBC 뉴스 하이킥 보도에 따르면 국회 계엄해제 표결에 불참했던 국민의힘 의원 90명에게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표결에 참여할 것이냐고 물었더니 단 7명만 표결에 참여하겠다는 의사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내란 1년에 대한 사과문에 이름을 올린 국민의힘 의원 숫자도 고작 25명에 불과합니다. 12.3 내란 당시만 해도 내란 외환 수괴 피의자 윤석열과 일부 부역자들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갉아먹는 암덩어리인 줄 알았는데 1년이 지난 지금 국민의힘 전체에 암덩어리들이 전이되어 곳곳에 퍼져 있다는 것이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말씀처럼 치명적인 암 치료를 하는 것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조금 길고 지치더라도 치료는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내란 외환 수괴 피의자들, 윤석열과 부역자들, 그리고 내란 정당 국민의힘까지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위협하는 암덩어리는 전부 다 긁어내서 다시는 내란 외환의 죄를 획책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처단해야 합니다. 고름은 피가 되지 않습니다. 고름은 살이 되지 않습니다. 짜내야 합니다. 반성과 사죄가 없는 자들에게 남은 것은 법적 책임과 처벌뿐입니다. 내란 비호 정당에게 남은 것은 정당 해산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잔재를 확실하게 청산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한 길로 매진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법 쿠데타를 단호히 저지하고 사법개혁으로 무너진 사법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통령과의 오부요인 오찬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사법제도 개편은 신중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면전에서 뻔뻔하게 사법개혁 반대를 외치며 사법개혁 반대 시위를 한 셈입니다.
사법개혁에 대한 요구가 누구 때문인지 알고도 모르는 척하는 것인지 참으로 뻔뻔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태도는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정신승리 같은 모습입니다. 삼권 분립을 짓밟은 비상계엄 때는 침묵하더니 이제 와서 사법 독립을 지켜달라는 이중적 태도 역시 기가 찹니다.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의 선택적 반발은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가 없음을 보여줄 뿐입니다. 8월 15일 해방이 되고 나서 뒤늦게 8월 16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8.16 사법독립 주창과 8.16 사법독립 주창자 조희대를 국민들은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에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3특검이 종료되는 즉시 2차 추가 종합특검으로 내란의 잔재를 끝까지 파헤쳐 내란의 티끌까지 법정에 세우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과 법왜곡죄 법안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습니다. 또 법원행정처 폐지 등을 담은 사법행정 정상화 3법도 공식 발의됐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청산이라는 국민의 명령을 완수하고 이 땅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연내에 사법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 기득권의 저항에 굴하지 않고 견고한 사법 카르텔을 해체해 사법 주권을 온전히 국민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